자, 여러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제 미스터 울산까지 이제 시합이 일주일 정도 딱 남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브이로그를 한번 촬영해 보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네요. 와, 근데 이제 지금 브이로그를 너무 오랜만에 촬영을 하네요, 진짜. 예, 시합 브이로그는 진짜 오랜만에 한 달 반? 한 달 반 만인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시합이 딱 두 개 남았죠. 미스터 울산 그리고 프로 qualifier 두 개 남았는데 두 가지 전부 다 이제 physique로 출전할 예정이고요. 그때까지 조금 더 드라이하게 몸을 잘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몸 체크 한번 하러 갈까요? 자, 가시죠. 자, 지금 현재 몸 상태입니다.
When I saw you over there, I wasn't sure. Now I'm feeling haven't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체중 체크
Look at us so dancing now, skin to skin.
정확하게 81kg 딱 나가네요. 정확하게 81kg. 자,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스장으로 출발! 고! 자, 헬스장 있습니다.
Wanna get you closer to my body. Wanna feel your hands all over me. Gonna make 'em jealous, everybody. 'Cause you know we got it, chemistry. Oh yeah, all around me. Oh yeah.
Anywhere you want it, anywhere you want it, yeah. Anywhere you want it, this is me. Anywhere you want it, this is me. Tell me where you want it, go. About you, tell me where you want it. Let's go for gold. Tell me where you want it, go. I love is strong. I love is strong. Tell me where you wanna go. Yeah.
We will make our own way. Yeah. Anywhere you want it, this is me. Anywhere you want it, this is me. Tell me where you wanna go. About tell me where you want it. Let's go for gold. Tell me where you wanna go. I love is strong. I love is strong. Tell me where you wanna go. I love is strong. I love is strong.
자, 여러분 이제 태닝하러 왔습니다. 아, 이제 또 구워야 되네요. 자, 이제 또 맛깔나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집에 와서 밥 한 끼 먹습니다. 와, 이거 지금 막 한 거예요. 이게 여기 닭가슴살 요 끝부분 이게 바삭거리고 이게 되게 맛있어. 지금 식단은 닭가슴살 한 150g에 고구마는 180g. 아우, 운동하고 태닝하고 와서 먹으면 꿀맛이네. 이게 생닭도 맛있어야 돼. 그래야 다이어트가 잘 되는 거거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하루가 마무리가 됐네요. 예. 식단까지 챙겨 먹고, 예, 운동까지 파이팅 있게 하고, 예, 태닝 이렇게 또 하고 집에 왔습니다. 아우, 요새는 진짜 뭐 이제 또 코로나가 좀 지금 되게 많이 좀 심해져가지고 뭐 또 다르게 나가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특히 시즌이라서 뭘 먹거나 아니면 돌아다닐 <laughs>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냥 집에 그 PT하고 이제 운동하고 집에 와서 픽픽 이제 쓰러집니다. 이렇게. 자, 오늘 하루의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을 얼마나 먹는지, 단백질을 얼마나 먹는지에 대해서도 항상 지금 물어보시고 좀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되게 저탄을 많이 해요. 예, 지금 오늘도 180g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의 200g 맞춰놓고 탄수화물은 고구마로 하고요. 이건 순수 탄수화물이 아닌 그람입니다. 그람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닭가슴살은 오늘 한 600g 정도 먹었어요. 이게 조금 이따가 배고프면은 한 200g 더 먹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제 식단은 여기서 변동이 되는 게 없어요. 예, 그리고 견과류 한 40알 정도 먹습니다. 아몬드로. 예, 입 터졌을 때는 한 100알 정도 먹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식단을 가져가니까, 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예, 제 식단을 다 알고 계시겠죠? 끝까지 항상 이렇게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갓대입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오늘 또 결전의 날입니다. 이제 오늘이 딱 이제 7월 18일이고요. 이제 미스터 울산, 와, 지금 작년에 못 열렸죠. 이제 작년에 못 열리고 올해 이제 열리는 건데, 올해는 이제 피지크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하루 이렇게 또 갓대가 시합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브이로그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일단 몸 체크하러 고! 머리를 좀 짧게 잘랐는데 괜찮나요? 지금 아침에 몸 상태는 이렇습니다. 오케이. 자, 당일날 시합 체중 79kg 200 나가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 고구마 먹어요 이제. 진짜 달아. 지금 그래서 지금 수분은 많이 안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목이 좀 많이 맥히는데, 그래도 고구마는 역시 사랑이에요 진짜. 이제 뭐 밴딩 로딩 세게 하시나요? 그런 질문이 많은데, 저는 밴딩 로딩은 세게 안 해요. 거의
탄수화물은 변동 없이 웬만하면 그대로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지금 이게 250g이에요. 예. 평소에 먹는 것보다 한 50g 더 먹네요, 제가. 근데 이제 몸 상태를 보고 이제 수분이나 그런 건 살짝살짝 조절하는 편이에요, 제가. 근데 완전하게 조절하면 몸이 오히려 더 수분을 잡고 있어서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진 않고 또 다음 주에 퀄리파이어전이 있으니까 최대한 몸에 데미지 안 가게 그냥 기분 좋게 꼭 좋은 성적 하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미스터 울산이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열리긴 열리는데 일단 무관중으로 지금 진행을 하기 때문에 네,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대회가 열리는 게 어디예요, 진짜. 예. 열리니 많이 소리가 많았는데 그래도 열리고 예, 관중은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몸이 잘 나와야 되는데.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출발합니다. 집에서 이제 고구마 다 챙겨 먹고요. 이제 준비하고 이제 부랴부랴 지금 준비합니다. 지금은 이제 팀이 두 팀으로 나뉘어 있어가지고 뭐 오전에는 학생부 뭐 이렇게 뭐 마스터즈 이렇게 하고요. 오후에 physique하고 보디빌딩을 한다고 해서 이제 미리 가 있지 않고 오늘은 조금 집에서 쉬다가 어차피 울산 여기 KBS 홀 바로 앞이니까 지금 이제 바로 출발합니다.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진짜로. 와. 자, 한번 가보시죠. 고! 자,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지금 뭐 완전히 여기 난민촌인데 예, 이제 도착을 했어요. 이제 저희 팀들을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와가지고 밑에는 뭐 입장이 안 된다고 해서 일단은 네, 오후에 제가 경기를 준비하니까 위에서 일단은 1층에서 자리 깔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많이 설레네요. 많이 설레요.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Summer's gone, I'm
자, 여러분 이제 한 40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펌핑할 때 한 30분, 20, 30분 확 몰아칠 겁니다. 그때 이제 하고 이번 대회는 끝나고 나서도 다른 걸 절대 먹지 않을 거예요. 그냥 그대로 다음 주 프로 qualifier까지 딱 그대로 할 겁니다. 지금 준비하래요.
Do we now end? I shouldn't care, but it still hurts. I didn't realize the danger, 'cause you're the end of the rainbow. And the music was so loud, didn't catch your name over this crowd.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cause all I wanna do is to know your name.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That's the only way that I get your name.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Cause Too important to be your name. People go insane when you walk by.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Lose control of myself. Can't find you anywhere. Been trying for too long. I give up, I'm out of luck. Been looking everywhere. It doesn't make sense, no. Bring it back. 'Cause I need you on the dance floor. 4 a.m. and we go home. I guess it's history now and I shouldn't care, but it still hurts. I didn't realize the danger, 'cause you're the end of the rainbow. And the music was so loud, didn't catch your name over this crowd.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cause all I wanna do is to know your name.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That's the only way that I get your name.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It's too important to be your name. People go insane when you walk by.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Girl, you should wear a name tag.
네, 46번 이대현 선수입니다.
남자 physique overall 1위
열심히 하겠습니다.
46번 킹콩 피트니스의 이대현.
자, 여러분 이제 다 마무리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예, 그랑프리 했습니다. 그랑프리. 예, physique. 이제 원래는 physique 종목에 저희 울산이 그랑프리가 없었는데 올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운이 좋게 제가 통합 체급 overall을 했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체급 1위 한 트로피고요. 요거는 이제 overall 한 트로피인데 굉장히 크죠. 제가 진짜 이거를 받고 싶었거든요. 좀 멀리서 네, 이렇게. 예, 제가 진짜 이걸 받고 싶었는데 예, 또 되네요, 여러분. 또 이렇게 메달까지 해서 이렇게 또 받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진짜 끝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미스터 울산 나가니까 너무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많이 알아봐 주셔서 사진도 많이 찍고 이렇게 알아봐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번 주에 이렇게 잘했으니까 다음 주에 프로 qualifier가 남아있어요. 그게 이제 제 마지막 시즌에 종지부를 찍을 예정인데, 예, 다이어트 이제 그것만 하면 거의 한 240일 가까이 하죠. 1월 1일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 한 기나긴 한 8개월 정도의 다이어트가 이제 마무리가 다 되어갑니다. 예, 그래서 뭐 오늘은 뭐 먹방이나 이런 게 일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대로, 예, 뭐 고구마만 한 300g 더 먹었습니다. 고구마 치팅했습니다. 고구마만 하고 이제 다른 건 전혀 먹지 않고 물 조금 많이 마시고, 그리고 내일은 운동을 좀 쉴 거예요. 내일은 좀 휴식을 취해주는 게 좋다고 해서 내일은 조금 쉬고, 예, 그 화요일부터 이제 다시 이제 웨이트를 조금씩 하고 유산소 조금씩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또 진짜 노력하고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또 좋은 상을 얻네요. 이게 너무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잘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뒤에 먹방 기대해 주세요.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I know I'm not the only. I close my eyes at times. I'll do it when the sky falls. Forget about the crime.
If I could stay forever, here floating by the rim, where everything is mending, then serenity begins. If tomorrow would come, don't wanna go there.